네, 계속하겠습니다. 네. 자, counter force, counter force pressure, 그러니까 상대방의 위협을 말한 거죠. 에 놓여 있는 작은 어, 어떤 어, 무력이 약한 어, 그런 나라들은요, 아주 간질간질한 어, 방아쇠를 당기고 싶은 손가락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것이 이것이 바로 어, use, 사용할까, 어, 포, 패배할까, 포기할까 딜레마로 이제 불리운다는 거죠. 이 차 세계대전, 일 차 세계대전입니다. 일 차 세계대전 전에 유럽의 강국들은 믿었는데요. 그들은 모든 군사력을 예, 가동해야 했다라고 믿었다는 겁니다. 먼저, 그죠? 그죠? 컨벤셔널 어, 해야 믿어. 그래 하지 않으면은 아주 엄청난 규모의 전형적인 패배를 위험을 감수해야 했다라고 믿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 군사를 동원하느냐 하지 않으면 패배할 것이라고 믿었다는 거죠. 북한의 계산이 예, 바로 오늘날과 그런 것과 같다는 거죠. 핵 공격, 핵 무기에 대해서는 예, 조금 제외적으로요. 네. 현재 위협이 이제 더 증폭되는데요. 우리의 saber rattling 무력 시위를 말합니다. 우리의 무력 시위 때문에 더 증폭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어떻게 김정은에게 안심을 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죠? 예, 괌으로부터의 비원 요격 출동을 말하는 비원비, 예, 그죠? 스트렝스, 우리 힘의 과시로 의도된 비원 sortie의 출격이, 그죠? 전 서주, 서곡, 전주곡이 아니다라는 거죠. 카운터 포스, 반격적인, 기습적인 반격의 서주가 아니라는 어떤 게 아니라고 어떻게 김정은에게 우리가 확신을 짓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어, 미국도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렇게 한다는 걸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자, 특별히 우리는 아주 위험한 국면에 지금 와 있는데요. 김정은이가 예측 불가능한 것 때문이 아니고요. 그죠? 그가 더 이성적일수록, 그죠? 그의 손가락이 더 핵무기 버튼을 누르고 싶어 할 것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미국에서 자꾸 이제 무력 시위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네. 가만히 있으면 이제 김정은이가 덜 할 텐데, 이제 김정은의 반응을 보면 우리는 더 가능, 강한 반응을 보이고 하니까 김정은이가 정말 이성적인 사람이라면, rational한 사람이라면 핵 미사일 버튼을 누르고 싶어 할 것이다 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정치적인 어, 보다 보다 광범위한 정치 수준에서 김은 어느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핵 공, 핵 무기에 대해서 뭐냐면 동맹을 깨뜨려 버리려고 한다는 거죠. 네, 네. 미국의 소련의 아이씨비엠 기술, 예, 기술의 습득, 획득은 예, 초래하였습니다. 패닉을, 공포를 초래하였습니다. 우리의 ally, 우리 연합군의 예, ally 연합, ally의 공포를, for panic을 초래했습니다. 프랑스도 자신의 핵무기를 개발했고, 왜냐하면 드골, 찰스 골 대통령, 드골 대통령은 확신하였습니다. 그죠? 우리가 피츠버그와 파리를 바꾸지 않을 것이라고 어, 어, 자신이 어, 확신했기 때문에 개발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 연합군 사이에, ally 사이, 연합 사이의 concern, concern은 무엇이냐 그러면요. 우리 homeland가 리스크가 되면, 위험에 쌓이면 우리는, 그죠? 샌프란시스코하고 서울하고 바꾸지 않는다는 거죠. 또 톨레도와 도쿄를 바꾸지 않는다는 거죠. 네, 희생, 어, 나를 희생하면서까지 연합군을, 연맹을 지켜주지 않는다는 거죠. 이러한 걱정들이 증폭돼 증가됩니다. 언제 트럼프가 South Korea를 accuse, South Korea 사우, 중국과 어, South Korea를 accuse 했을 때 뭐냐면 진정하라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남한과 어, 중국의 appeasement를 말하니까 트럼프가 비난했다는 겁니다. 언제? 북한의 핵폭탄 테스트 이후에 우리가 남한도 그렇고 북한, China도 그렇고 이런 말을 하니까 트럼프가 막 비난했다는 거죠. 평양은 아마도 읽었을 것입니다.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죠? Tweet with glee thinking that 네. 음, 평양은 아마 with the that tweet을 glee하게 어, 아주 이제 기분 좋게 어, 아주 그 사인을 이제 좋게 생각한다는 거죠. 네, glee라는 것은 뭐 고소해하는 그런 걸 말합니다. 남의 실패, 실패나 이런 것들을 고소해하면서 그 판단을 한다는 거죠. 아, 북한의 정치적인 이런 전략이 이미, 그죠? 어, 효과를 발휘했다고 생각하면서 아주 고소해할 것이라는 겁니다. 자, 어, 핵 우산, 핵 안전 우산, 그죠? 핵 안전 우산. 우리가 East Asia에 보유하고 있는 그 핵 우산과 같은 이런 걸로는요, 더 어렵다는 겁니다. 항상 더 어렵습니다.
Ally를 assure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뭐보다도요? 적, 적을 저지하는 것보다 ally를 assure, 안심시키는 게 더 어렵다는 겁니다. 이제 지금 우리가 바로 김정은에 의해서 바로 놀, 고, 어, 농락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미국이 샌프란시스코를 포기하기 위해서, 샌프란시스코를, 어, 서울을 지키기 위해서 샌프란시스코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도 어, 자신의 영토가 더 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김정은은 그런 거를 노리고 자꾸 핵 가지고 장난을 친다라는 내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생각을, 예, 그 개념을 공유 가진다는 것은, 나누어 주고 한다는 것은요, 김이 어, crazy 하거나 또는 irrational, 비합리적이라는 그, 이것은 중요하다는 것. 두 가지 이유에서 중요한데 한 가지는 뭐냐면요, 그것은 분명히 해줍니다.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전략, 그가 구체화할지도 모르는, 실현할지도 모르는 핵, 물, 핵공, 핵, 어, 무기로요. 그죠? 예, 이것이 분명히 해준다는 거죠. 어, 어, 분명히 해준다는 거. 두 번째, 그것은 시사합니다. 보여줍니다. 그가 domestic, 국내적이고 그 세계적인 어, 국외적인 인센티브에 예, 반응한다는 걸 말합니다. 그것은 deterrence, 제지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reassurance와 diplomacy와 결합, 늘 결합되어 있는 deterrence, 이런 거와 같이 하는 deterrence입니다. 그것이 바로 북한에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소련과 중국의 효과를 발휘했듯이. 그러나 deterrence가 두 가지의 방식으로 결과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더 이상, 예, 우리가 더 이상 North Korea를 attack한다고 위협을 못 한다는 겁니다. 뭐 없이는요? 핵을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는 핵 공격을 서로 주고받는 그를 감수하지 않고서는 더 이상 북한을 어, 어떤 위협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을 이제 하기 힘들어진다라는 그런 내용을 말합니다. 자, 이 기사는 전체적으로 어, 이제 내용은 김정은이 어, 핵을 가지고 자꾸 공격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 연맹 사이의 분열을 꾀하려는 것이지 결코 김정은이가 자신이 생존 못할 정도로 어, 그런 위험을 감수해서 먼저 핵 공격을 대대적으로 감행하거나 할 그런 것은 절대 아닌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내용으로 이 교수님이 쓴 것입니다. 아, 한번 좀 읽어볼 만한 어, 글 같습니다. 네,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